안녕하세요. 구십오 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소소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나 먼저 이해하려는 태도가 오히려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업무나 학업에서는 집중력이 상승하는 날이므로 묵혀둔 일을 정리하기에 적절합니다. 몸의 피로가 누적되기 쉬우니 무리하지 말고 휴식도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충동구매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네이비, 행운의 숫자는 십사입니다. 진심이 담긴 한마디가 하루의 흐름을 따뜻하게 바꿔줍니다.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작은 문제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넓은 시야로 바라보시는 게 좋습니다. 가볍게 넘길 줄 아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에서 좋은 조언을 들을 수 있는 날입니다. 마음을 열고 경청하시는 것이 유익합니다. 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실내보다 야외 활동에서 활력을 얻기 쉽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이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처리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순서를 지키는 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 표현에 있어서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상대의 입장을 헤아리는 대화가 중요합니다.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는 날입니다. 작은 성취감이 큰 동기부여로 이어집니다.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소한 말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명확한 표현이 갈등을 줄여줍니다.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오늘은 과감한 선택보다 안정을 우선하는 편이 좋습니다. 변화보다 유지를 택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는 시기입니다. 협력적인 분위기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노력한 만큼 인정받을 수 있는 흐름입니다. 주변의 격려에 힘입어 자신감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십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 기복이 커질 수 있으니 평정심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이 도움이 됩니다. 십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정을 나누기 좋은 날입니다. 작은 선물이나 인사가 큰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로 윤리와 자기 성찰을 강조한 인물입니다. 이 말은 자신과 삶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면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찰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